자, 여기서 좌회전을 할 거예요.
네.
그리고 횡단보도 끝날 때까지 핸들 돌리지 마세요. 속도 줄이고 발 떼고 이제 돌리는 거예요.
네. 끝날 때까지 발 떼고 이제.
그래야지 내 선이 지켜지죠. 그러니까 두 번째잖아요.
네네네네네.
근데 아까 전에 왼쪽으로 막 침범할 뻔했거든요.
어, 어,
이게 왜 그러냐면 횡단보도가 끝나지 않았는데 핸들을 돌려서 그래요.
어.
자, 요 선, 요 차 딱 중간 돌리려고 하세요.
어, 이거, 이거.
요렇게 중간 돌리는 거예요.
아우, 너무 무서워.
그리고 왼쪽에 차 없으면 들어가도 돼요. 대신에 깜빡이 켜고 보고 들어가야 되겠죠.
아, 아, 네네. 어떡해요, 선생님.
예전에 제가 가르쳤던 분 중에 그분이 지금 1년이 넘었는데도 당연히 저렇게 좁은 데 가거나 골목길 들어가거나 저렇게 차가 있고 선이 좁아버리면 무섭대요.
네, 네.
아직까지도.
어, 저도 무서워요.
그거 3년 동안 무서울 거예요. 왜? 초보는 3년 동안 초보거든요. 그럼 지금은 어떻게 해결하시냐고 그러니까 제 말을 기억한대요.
응.
이것 또한 길이다. 이것 또한 길이다. 저 차랑 저 선이랑 그냥 선일 뿐이다. 선 사이 그냥 중간 노린다.
음, 음, 음,
이렇게 하면서 들어가면 다 된대요. 요즘에는 웬만한 좁은 데도 다 들어간대요. 당연히 지금도 무섭대요. 근데 다 해결된대요.
음,
이것 또한 차분히 그냥 길일 뿐이다. 그냥 침착히 그냥 내 마지노선들을 지키면서 하면 된다. 이렇게 생각하니까 되는데, 근데 이거를 어떡하지 해버리는 순간 그냥 틀리는 거예요.
음, 음,
어떡하지가 이미 끝난 거예요. 그 어떡하지를 생각하는 순간 나는 이제 패닉이 올 거예요.
그치, 그치.
도저히 안 될 거예요.
그러니까 이 칸칸 이 선만큼은 그냥 내 선이다.
그쵸?
그러고.
근데 저 차가 선 밟았으면 그 차와 내 선, 왜냐면 양쪽에 공간들이 있죠.
응, 네.
완전 좁은 건 아니잖아요. 그 선을 최대한, 그리고 내 마지노선을 지켜야 되겠죠.
네네네. 네네네.
차가 안 오면 살짝 선을 밟더라도 저 차만큼 가만히 서 있는 차는 피해야 돼요.
응.
그러니까 도저히 안 되면 어떻게 해야 돼요? 차를 세우면 되죠.
아, 세워야지.
당연히 저기 차가 오면 나는 넘어가지 못한다. 차를 세워야 되는 거겠죠.
음, 음, 네.
피하는 게 아닌 거예요.